여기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계절 온실이고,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이렇게 세팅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차 주차장 이렇게 되어놔서 주차하고 바로 입구로 이렇게 들어오기는 잘 조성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추워요. 아, 추워서 운동 중이에요. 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빠 페페입니다. 아, 한 이, 삼 일 비 온 뒤라 오늘은 좀 날씨가 많이 좀 춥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이 추위를 이겨내고 여기 살짝 깔짝만 돌고는 바로 실내 따뜻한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온 곳은요, 어, 세종시에 있는 국립수목원 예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성돼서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정갈하게 잘 되어 있는데 한번 둘러보고요. 또 안에 그 저쪽에 이제 실내 그 온실은 올해까지는 무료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런 경복궁 경회루 요런 걸 본따서 그대로 어, 같은 비율로 해서 여기다 전원 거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크게 전반적으로 보기에는 밖에는 그냥 무난해요. 그냥 그냥 가족들하고 요즘 언택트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잘 마주치지 않으면서 건강 챙기고 아, 둘러보기에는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실내로 이동할게요. 실내로. 아, 살 것 같다. 여기가 특별 전시 온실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우선 요, 요쪽부터 좀 둘러볼게요. 오, 우선 따뜻해서 좋아. <laughs> 뭐 이쁘고 안 이쁘고 뭐 이걸 떠나서 어우, 따뜻해요. 오, 이쁘게 잘 해놨네요. 오. 음.
여심 저격. 오. 열대 온실 한번 가볼게요. 여기 갔다가. 이번에 갈 곳은 열대 온실입니다. 열대 온실. 정면에 보이는 거는 흑, 흑판수라고 하는 거래요. 흑판수. 근데 아까 그, 그 특별 전시관 있잖아요. 이쁘게 잘 해놓은데 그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laughs> 별로 눈이 안 돌아가. 사람은 역시 간사해. 그래서 관종, 관종. 아,
오늘도 관종 포인트 획득.
죄송해요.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자, 이번에 보실 부분은 지중해 온실. 어린 왕자 소설에 등장하는 나무, 바오밥 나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보니까 일 층은요, 일 층은 특별 전시, 그리고 지중해, 그리고 열대, 이렇게 세 가지 컨셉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세종시 전경입니다. 세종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 아까 슬쩍 보여드린 게 여기 궁궐 정원. 어, 밖에는 추운데 안엔 따뜻해요. 어휴, 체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체감. 솔직히 지중해 온실하고 열대야는 좀 별로고 이쁜데, 아까 거기 특별 전시 온실이라고 있어요. 거기 한 바퀴만 더 돌고 한옥 아까 저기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이거 보세요. 와, 좋은 세상. 와, 이런 식으로 다 요즘은 터치 되나? 터치? 터치까지는 안 되고요. 오, 이거는 이런 걸로 조절이 가능해요. 오, 수분, 양분. 오, 좋은 세상. 오, 씨. 자, 여러분들 입이 근질근질해서 일찍 나왔습니다. 아우. 아, 여기는 아직 공사 중인가 보네요. 여기는 계속 만들어지는 중이에요. 한국의 정통 정원이라고 이렇게 이쁘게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어, 찻집 같아요. 도담정 그런 거 보니까. 오, 빵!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세종시에 있는 국립세종수목원을 내방을 해봤는데요. 어, 세 개의 코스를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온실, 하나는 지중해, 하나는 특별 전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심 적용하게끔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올해까지는 무상이고 내년부터는 어, 입장료 오천 원을 받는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입장료 받기에는 조금 아쉬운 게 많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가 좀 작아서 그런 좀 마음이 좀 더 드는 게 아닌가 싶고요. 여기는 또 그 수목원 안에 내방되어 있는 위치한 한옥 마을에 지금 저 앞에서 마지막 마무리 멘트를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한 번쯤 가족분들하고 더 추워지기 전에 내방하셔서 이렇게 언택트 개념으로 가볍게 산보도 즐기시고 함께 이렇게 가족분들하고 나들이 겸 해서 오시면 좋은 어, 추억 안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빠 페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빠 페페입니다. 아, 반가운 거 아니지, 우리 아빠 만났죠? 오늘은 충북, 그러니까 여기 세종시. 자, 일빠 페페입니다, 여러분들. 발음 꼬여서 다시 주말에 가족들하고 더 추워지긴 해. 어, 추억 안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 세종시에 있는 국립세종수목원을 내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가족분들하고요 들려보시면 좋은, 어, 경호 왔구나. 어.
하지마, 이 개새끼야!